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찾아뵙죠. 지은 채널의 한지은입니다. 저도 우리 별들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자, 지금부터 고고.
아니, 어, 어디를?
<laughs> 어디로? <laughs> 어, 오늘은 제 사촌 동생이 그 부산 서면에서 심야술집이라는 이제 음식점을 하고 있는데 요즘
코로나 영향으로 매출이 너무 급격하게 타격을 입고 힘들어해서 저희가 가서 조금 힘이 돼볼까 하고 광고도 하고 찾아가볼까 합니다.
아, 잠시 후에 봬요. 이동철님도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바쁘다.
네.
안전운전.
그 아빠 힘내세요 노래도 왜 늘어져 갖고 나오니까 <laughs> 희한하더구만. 요즘 터널이 다들 이상하네.
안전운전.
무섭다 여보. 하지마.
아! 아! 일한다 졌어.
아니 혼자 혼자 왜 오버하는데. 우리는 이제 서면으로 가요. 아, 여기도 서면인가?
네.
야, 둘러써 있으니까 뚱뚱이가 김치기 같다 그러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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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야술집 많이 이용해주세요. <laughs>
밥은?
밥 먹어야지 여기서.
오케이, 알았어. 밥 일단은 내가 줄게.
응. 뭐? 우린 선택권이 없으면 맨날 쉐프가 먹으라는 대로 먹어야 돼?
일단은 어 선택권 없어.
아니, 매형은 순대볶음 먹고 싶대.
아, 순대볶음 있어. 있으니까 주는데.
어.
<clears throat>
스지수육.
아니, 그거 안 줄 거야 오늘. 어, 그거 안 줄 거야.
왜? 야는 뭐 먹었어?
다음에 와서 먹자. 네. 다음에 와서 먹자. 이거 지금 나중에 시간 되면 줄게. 일단은
응.
팔보채 할 거고.
팔보채?
어.
음.
그리고 얼마 전에 내가 짜장 볶았단 말이야. 와이프랑 먹는다고 짜장 볶아놓은 게 있어가지고 짜장 더 볶아서 지금 더.
음.
그래서 볶음밥 해줄게.
음.
볶음밥이랑 같이 그렇게 해서 먹고 있으면 팔보채를 줄 거야.
음. 음.
그리고 순대볶음이랑 이렇게 해줄게.
음.
그럼 되지.
음. 오늘 쉐프가 알아서 준대.
왜? 순대볶음 맛있던데.
<laughs> 그 얘기입니다.
순대볶음 드릴게요. 줄게요.
아, 아, 알아, 줘봐라.
드릴게요. 순대볶음 있으니까 드릴게요.
음.
일단 여기는 사십.
그니까 몇 명한?
여기 네 명?
땅땅땅땅땅땅땅땅땅.
찍는 중.
이거는 짜장밥.
음,
오늘 특식이야, 특식. 우리 온다고 밥, 우리 밥 좋아한다고 밥을 만든 거래.
음.
어휴, 고기 잘게 다져가지고 맛있겠다. 그래, 한번 덜어 먹어봐.
찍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응, 찍고 있어도 먹어야지 뭐. 정 미안, 우리 먼저 먹어볼게. 음, 짜장이 다르다.
음, 소고기를 잘게 다져서 식감이 부드럽고 맛이 되게 담백하면서 깔끔해. 뭐 짜장 특유의 냄새도 없이 그냥 맑은 느낌? 아니 짜장이잖아. 국수 깔끔하다.
맛있지?
어.
이거 무슨 짜장 이거?
지금까지 애들이 다 이런.
대파김치 다 가져올 거야.
어? 음.
음.
물도 좀 좋아.
음. 야, 아니 무슨 소스를 되게 잘하네.
뭘 잘해?
소스. 이게 진짜 중국집 팔보채하고 다르다.
소스를 잘하니까 셰프지.
드시고 오셨죠?
점심 먹었지. 근데 이제 순대 아니 배 안 별로 안 고프다.
원래 배고플 때 먹는 게 제일 맛있어.
근데 어?
<laughs>
음, 내 동생이 참 자랑스럽다. 우리 동네 와서 하면 나, 대박 나지 싶다 진짜.
어, 술 안 먹어요? 바지락, 우리가 먹는 바지락은 새끼 바지락이고, 이게 바지락 오빠가 일부러 이렇게
음,
뭐 뭐 사놔라 그래라. 그 사장님이 죽도장에 가가 사놓게 컴컴한 거.
그렇긴, 그렇긴 해요. 아, 죽도시장 너무 재밌던데요.
음,
다음에 또 가기로 했어요. 포항 너무 재밌었어요.
음,
먹어봐.
드셔, 어, 드셔.
하나, 하나 잡선을 보셔야 돼.
아이고,
음. 먹어 먹어.
독사야? 독사는 아니잖아.
독사 아니고 애완용 뱀이래요. 아니, 깜짝 놀랐어요. 제가 너무 무서워. 도마뱀도 저는 좀 징그러운 거예요. 근데 도마뱀은 옛날에 그 저기 업장에 다닐 때 그때 이렇게 뭐 어떻게 생겨가지고 그.
어.